사실은 써니 씨랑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데이트요? 저기 태야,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오늘 왜 찾아오셨어요? 제가 좀 어지럽거든요. 로또를 이틀 연속 맞다 보니까 저기
그냥 보고 싶더라고요. 써니 씨가. 그래서 왔어요. 답이 됐나요?
제가 보고 싶은 게 아니라 혹시 제 연기가 보고 싶다는 말씀 아니세요? 얼마 전에 제가 클럽에서 춤추는 여자 역할을 했었거든요. 클럽 댄스 모르시죠? 자, 오징어 춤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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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짜잔! 이거 보이세요?
그게 뭡니까, 엄마마마?
이따가 아리공주랑 친구들이 먹을 쿠키 좀 만들고 있었어요. <laughs> 친구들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죠? 절대 잘난 척하지 않고.
절대 잘난 척하지 않고 친구들 말도 잘 들어주고 상대를 먼저 배려하며 공주로서의 위엄도 갖추겠습니다. <laughs> 맞죠?
역시. 그럼 난 우리 공주만 믿고 있을게요. 오늘 배동식 잘해요. 안녕.
안녕.
아, 어. 이거 좀 가져갈래요?
아, 제가 이런 걸 뭐 해다.
어때요? 재밌죠? 잡생각 날 때 이게 은근 딱이라니까. 시간도 후딱 가고 이렇게 뿅뿅.
<laughs> 어마마마는 정말 모르는 게 없으십니다. 진정 제 롤모델이십니다. <laughs>
태왕 태후마마 권위 있고 영예로운 세계평화상 수상을 대박 축하드립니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아모르 파티, 아모르
대박! 나 이런 성스러운 공연 처음 봐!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 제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싶은데.
I want to say hello in my own way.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I love you, 我爱你,愛してる. 알로하 주테무 welcome to Korea. 호신술이요?
아까처럼 어디 가서 안 얻어맞으려면 황후마마 몸은 황후마마가 직접 지키셔야 합니다. 더 강해지셔야 한다고요.
예.
돌고 옮긴다. 다시!
폐하, 괜찮으십니까?
안 괜찮습니다. 아.
아니, 그러게 왜 갑자기 뒤에서 그... 폐하.
아.
죽냐? 죽어? 빨리 일어나지 뭘 꼬라봐.
써니야, 오빠가 밥 먹여줄까?
이게 내가 벌교에서 직접 어? 싱싱한 걸로다가 내가 어? 아, 황후는 다 좋은데 자립심이 너무 강해서 그게 제일 좋아. <laughs>
네,
제가 누구냐 물었습니다.
황후마마이십니다.
그러니 알아야겠어요. 폐하가 지금 어디 계신지. 당장 폐하에게 안내하세요. 천우빈 경우.
마음에 들어? 나왕식도 완전히 처리했고 오늘 같은 날은 오로지 우리 둘이서 자축하고 싶었다.
너무 황홀합니다, 폐하. 근데 황후마마가 기다리지 않을까요?
황후 따윈 신경 쓸 필요 없어. 할마마마께서도 이제 우리 사이를 아셨고 더 이상 걸림돌은 없다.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 황후마마가 아신 날엔 제가 힘들어집니다.
뭐가 두려워서 그래? 황후보다 더 큰 걸 네가 가졌는데 그게 바로 나 이혁이다.
사랑합니다, 폐하.
뭐야? 어? 황후가 어떻게?
뭘 그렇게 놀라요? 귀신이라도 봤나 보네. 그동안은 죽인 사람들이 안 돌아온 모양이지? 괜찮겠어요. 사람들이 그 꼴을 봐도, 어? 내가 싫을 수도 있어. 다른 여자 좋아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자기 부인을 죽여! 내가 멍청했어. 이런 쓰레기들도 모르고! 날 띄엄띄엄 본 모양인데 사람 잘못 골랐어.
누군가 이 편지를 발견하게 된다면 내 죽음의 모든 진실이 밝혀지게 되겠죠. 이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써니 더 아껴주고 오래 보고 싶었는데 작별 인사조차 못하고 이렇게 급히 가게 돼서 할미가 미안합니다. 손자를 괴물로 키운 이 못난 할미를 부디 용서하세요. 내 모든 유산을 황후에게 남기니 황실 피해자들을 위해 아낌없이 써주세요. 대한제국을 부탁합니다.
할머니, 이렇게 원통하게 가신 거였어요? 이렇게 외롭게 가신 거냐고요? 저 사람들 절대 용서 안 돼요. 이 황실 제가 무너뜨릴 거예요. 반드시.